안녕하세요, 콜라병입니다. 이사 기간에는 제가 제대로 눈바디를 잰 게 없어가지고 이게 다더라고요. 마지막으로 운동도 깨작깨작 해주고요. 막상 이사 가려고 보니까 운동장 트랙이 진짜 생각이 많이 날 것 같더라고요. 제가 기분이 좀 꿀꿀하거나 기분 전환이 필요하다 할 때는 정말 여기 트랙을 많이 돌았거든요. 많이라고 해봤자 삼, 사십 분이긴 한데 저한테는 그게 진짜 기분 전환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. 다른 데 가서도 여기는 종종 생각이 날 것 같아요. 이런 공간이 생각보다 별로 없더라고요. 거의 마지막 날쯤에 검정 애벌레 같은 게 저희 집에 기어 들어왔더라고요. 근데 대체 저게 어떻게 기어왔는지 아직도 미스테리예요. 제가 반지하에 살 때는 온갖 벌레를 다 봐가지고 그때는 차라리 면역이 돼가지고 벌레를 봐도 약간 무덤덤했거든요. 근데 요새는 벌레를 많이 안 보니까 되려 오싹한 거 있잖아요. 왁! 막 소리 지르게 되고 그날 악몽을 꾼 거예요. 검정 애벌레가 검정 뱀으로 <laughs> 나타나가지고 악몽을 꿨는데 와, 그 다음날 진짜 온몸이 뻐근하더라고요. 애벌레가 자꾸 생각, 아, 그, 이러냐.
소리가 장난 아니에요. 이게 어떻게 빗소리죠?
저는 집에서 뭔가 다짐할 때마다 항상 머리를 잘랐던 것 같아요. 요새는 좀 덜하긴 한데 옛날에는 진짜 다짐하고 머리 자르고 머리 자르고 다짐하고 다짐하고 머리 자르고를 매일 반복했던 것 같아요. 근데 이번엔 좀 망해가지고 미용실에 다녀왔습니다. <laughs>
근데 머리가 좀 많이 짧아지긴 했는데 마음에 듭니다. 일단 오늘은 이삿짐을 싸려고 합니다. 제가 이제는 나레이션이랑 중간중간 이렇게 영상 보면서 얘기하는 거 두 개 다 넣어보려고 해요. 전에도 영상 이렇게 해서 올린 적이 있긴 한데 결국엔 어색하니까 다시 나레이션이랑 영상이랑 따로따로 올리게 되긴 하더라고요. 근데 다시 한번 이렇게 올려보려고요.
그래도 옛날보다는 뭐부터 하지 병에서 좀 벗어난 줄 알았는데 어, 별로 벗어나지 못한 것 같아요. 이번에 이사하면서 느꼈는데 제가 우선순위 선택장애가 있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. 다 중요해 보이고 뭘 먼저 시작해야 될지 잘 모르겠더라고요. 그럴 때는 또 다시 이불을 먼저 개기 시작합니다. <laughs> 뭐 인생에 중요하지 않은 건 없긴 한데 우선순위는 필요한 것 같아요. 나한테 제일 중요한 것들 있잖아요. 그것부터 먼저 풀어나가면 좋, 참 좋긴 한데 전 저한테 쉬운 것부터 먼저 풀어나가기 시작하더라고요. 근데 그런 게 제일 저한테 쓸데없거나 제일 쓸모없는 경우가 더 많거든요. 제일 나중에 풀었던 문제들이 저한테는 가장 중요했던 문제들일 확률이 제일 컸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싫은 일이라든가 음, 이, 이사 가서는 그런 것들을 좀 정리해보고 좀 더 뭐 이런 다짐들을 또 열심히 해봤습니다. 이사 가면 이렇게 해야지 저렇게 해야지. 그게 이사의 좋은 점 같긴 해요. 이사를 가면 뭔가 내 인생이 리셋되는 것 같아가지고 또 새롭게 다짐하고 새롭게 계획 짜고 새롭게 뭔가를 시작해봐야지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. 이사 간다고 생각하니까 한편으로는 후련한 것 같아요. 어, 그리고 좀 상처되는 일도 있었고, 이사 다 가고 알았는데 부동산 쪽에서 삼 개월 동안 저희 집을 다른 사람들한테 안 보여준 게 맞는 것 같더라고요. 전 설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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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랬겠나라고 생각했는데 일부러 안 보여준 게 맞는 것 같더라고요. 음, 제가 좀 더위를 먹어서 좀 잘 정리되지 않은 상태에서 말을 하긴 했는데 좀 그것도 올해는 저는 더 이상 이사는 생각을 안 할 것 같아요. 고시원에 들어간다던가 게스트하우스 아니면 쉐어하우스에 들어가지 뭐 월세든 그런 거는 생각을 안 할 것 같아요. 만약에 움직인다고 해도 캐리어 두 개로 움직일 수 있는 곳에 왔다 갔다 거리거나 뭐 서울에서 뭐 하루 이틀, 삼 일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하고 아니면 그냥 전국구로 이렇게 돌던가 그렇게 살 것 같아요. 올해는. 뭔가 이사에 대한 스트레스에서 이제 벗어나고 싶어요. <laughs>
내일 이사 갈 때 비 엄청 올 것 같은데 괜찮을까? 오늘은 이사 가는 날인데 비만 안 와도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저는 그냥 <laughs> 어 제가 어 그냥 아침에 이렇게 팩하는 게 저한테는 좀 힐링하는 시간이긴 해요. 나머지 짐을 다 싸고 문 밖으로 옮겨 놓으려고요.
이 공기청정기는 제가 진짜 오랫동안 이사 다니면서 여기저기 다 들고 다녀봤는데 진짜 제가 잘 안 쓰더라고요. 거의 새 거거든요. 한 열 번 썼나? 이번에 같이 도와주는 친구한테 주기로 했어요. 어? 내가 이, 처음에 이사 왔을 때보다 확실히 짐이 더 늘었는데 하고 느끼게 되는 부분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. 처음에 이사 왔을 때는 수건도 없었거든요. 제가 그게 축축한 수건이 싫어가지고 수건을 많이 샀었거든요. 그리고 그릇, 후라이팬, 그리고 뭐 간장, 그리고 오일, 올리브 오일, 참기름 이런 거 조금 조금 합치니까 짐이 한 일 점 오 배 더 늘어나 있더라고요. 미니멀하게 사는 게 진짜 어렵구나. 제가 이사를 다니면서 이삿짐 옮기는데 이골이 났다고 생각했는데도 짐이 어느 순간 조금 늘어있더라고요. 이삿짐 싹 정리하고 빈집 딱 보면 내가 왜 이 상태로 못 살았을까라는 후회가 들지 않아요? <laughs> 진짜 어, 내가 원래 이 처음 이사 왔을 때 이 마음가짐이랑 왜 항상 나갈 때 이 마음가짐은 틀릴까라는 생각이 항상 들긴 하더라고요. 요 깨끗한 이 상태 그대로 유지하려고 했는데 왜 그게 안 됐을까? <laughs> 이번 이사에도 친구가 도와줘가지고 같이 옮기게 됐는데 이번에는 강아지 친구 두 마리도 같이 동행을 하게 됐거든요. 근데 아직까지는 많이 서먹서먹한 상태입니다. <laughs> 장마철에 이사하는 거다 보니까 비 오는 게 가장 걱정이 많이 됐거든요. 근데 신기하게 차 안에 있을 때는 비가 많이 내리는데 차 밖에 이렇게 <laughs> 뭐 짐 옮기거나 그럴 때는 비가 하나도 안 오더라고요. 참 요새는 진짜 날씨가 희한한 것 같아요. 왼쪽 오른쪽을 기로에 두고 왼쪽은 비가 오는데 오른쪽은 비가 안 오는 경우도 있고, 그래서 진짜 신기하다 하면서 여행 오는 기분으로 내려왔던 것 같아요.
절대 저를 쳐다보지 않죠. 얘들아, 얘들아, 안녕. 어느덧 해가 저물어 가네요. 이제부터가 시작이라는 거. 아직 짐은 옮기지도 않았어요. 이제 한 사십 분만 더 가면 도착하거든요. 근데 사 층까지 짐을 옮겨야 된답니다. 사 층, 사 층.
꾸루루루루루루. 아닌가? 이거 무지개인 것 같은데?
애, 애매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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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지개.
아니, 그림 그린다는 인간들 두 명이서 무지개를 못 봐. 우와, 무지개다. 이날 봤던 무지개가 너무 예뻐가지고 저는 평생 기억에 남을 것 같아요. 뭐랄까, 이사 가기 전에는 되게 기분이 되게 싱숭생숭하고 되게 울적하기도 하고 막 그랬었거든요. 막상 또 내려간다고 생각하니까 또 아무 생각 안 들더라고요. 이번 주말에는 평택호에서 불꽃축제를 한대요. 그래서 거기 가서 페이스 페인팅이랑 캐리커처를 같이 그리게 됐거든요. 열심히 그리다 올 것 같아요. 가을 되면은 또 여러 가지 축제가 기다리고 있을 것 같아가지고 전국으로 여기저기 한번 다녀볼까 이런 생각도 하고 있어요. 돌아다니면서 살다 보니까 좋은 점도 있더라고요. 다른 사람이랑 같이 사는 게 그렇게 불편하지 않다는 게 저한테는 좀 새로운 사실이라고 해야 될까요? 저 항상 혼자 살다 보니까 제가 다른 사람이랑 같이 사는 게 상상이 잘 안 됐었거든요. 같이 사는 것도 불편하지도 않고 그냥 좋을 때도 많더라고요. 굉장히 경기가 안 좋잖아요. 누구에게나 충전의 시간이 필요한 것 같아요. 어디든 간에 집 말고 집 아닌 다른 곳에서 충전하는 시간이 필요한 것 같아요. 집은 집이고요. 어딘가 다른 새로운 곳에 가면 또 그것만의 또 충전 포인트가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제 개인적으로 한번 준비해본 여름휴가 이벤트라고나 할까요? 이박 삼일 숙박이고요. 서울로 휴가를 보내드립니다. <laughs> 서울에 사시는 분들도 네, 신청하시면 서울로 휴가를 보내드립니다. 저도 인스타가 있거든요. 인스타로 오셔가지고 댓글로 사연 달아주시면 제가 그 중에 한 분한테 뽑아가지고 드리려고 합니다. 저도 막 여름 휴가 때 어디로 갈까 되게 두근두근거리면서 계획 짤 때 되게 많거든요. 야경도 예쁘고 어, 이왕이면 서울이랑 가까우면 좋을 것 같고 추억 남기기도 좋고 막 그런 곳 없을까? 그런 생각 되게 많이 하는데 에이 됐어. 돈도 없는데 가긴 어딜 가 하고 집콕할 때가 있는데 그래도 음, 어딘가에 가서 충전하면 좋을 것 같아 생각해가지고 제가 이 인까지 가능하거든요. 친구도 좋고요. 연인 사이도 좋고요. 좀, 음, 나 충전이 너무 필요해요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사연이랑 같이 댓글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인스타에 제가 자세하게 남겨드릴게요. 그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사연도 그려드리고요. 여름 휴가도 지원해 드립니다. 네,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좋아요와 구독은 저한테 큰 힘이 됩니다. 안녕!